자, 우리 고삼 여러분들 시험 보느라 고생했습니다. 자, 일단은 이 모의고사는 아, 우리가 자기의 실력을 검증해 보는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봤다고 너무 기뻐하지 말고 또 못 봤다고 너무 슬퍼하지는 마십시오. 어쨌든 고생했고, 잘 본 친구들은 혹시 해설 강의를 보면서 내가 정말 알고 맞춘 건가, 또는 내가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정말 논리적인 것인가 라는 거 한 번쯤 여러분들 점검해 보는 시간으로 가지시고요. 시험을 못 본 친구들은 난 아직 뭐가 부족하지? 라는 것들을 다시 파악을 해서 오늘 이후에 올바른 국어법으로 공부를 하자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의 공부의 태도라든가 자세, 제일 중요한 건 그 방법론을 변화시키는 거, 그런 계기로서의 이 해설 강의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가 어려운지 쉬운지는 이제 제가 난이도 평가는 하지 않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 거고요. 자, 일단은 제가 먼저 문학을 먼저 어, 해볼 겁니다. 문학을 먼저 풀어볼 건데, 문학을 제가 잠깐, 잠깐 평가하면 수능하고는 약간 좀 결이 다른 그런 면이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평가한다면 어렵다 싶다가 아니고 조금은 어, 그렇게 좋은 문제는 아니었다. 역시 평가원하고 교육청 레벨이 다르고 또 교육 평가원과 수능 레벨이 다, 다르듯이 조금 결이 달랐다. 그게 뭐냐면 문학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보기나 선택지의 기준으로 이것들을 충분히 그 메타포를 찾아내는 그 함축적인 의미를 찾아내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문학은 시력 문제, 지문 가서 이게 이건가 이건가 그냥 시력 확인하는 문제를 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준이 좀 떨어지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문학의 본질은 보기나 선택지가 주어진 기준을 통해서 이 범주 안에서 각각의 문장이나 시어들이 의미하는 바들을 인물들이 행위하는 의미들의 의미하는 바에 그 함축적인 의미를 끄집어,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냥 이 문장 이 단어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묻는 거로 갔기 때문에 좀 결이 떨어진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좀 풀 거예요. 제 강의를 들은 친구들은 알겠지만, 자, 여러분들 이제 문학이 나온다면 특히 소설, 고전소설이 나왔을 경우 우리 푸는 방법은 간단히 소개한다면, 자, 소설이라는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 줄거리가 나온다면 줄거리 보시고요. 그리고 어, 줄거리가 없다면 또 역시 보기 보고, 둘 다 있으면 둘 다를 같이 보면서 또 보기를 설명해 준 선택지를 보면서, 현대소설, 고전소설 공이 같습니다.
현대소설 할 때는 설명 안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인물의 관계, 어떤 인물들이 어떤 인물들이 나오고 이들은 왜 갈등하는가, 무슨 갈등이 있는가 라는 기준을 잡은 다음에, 이 기준을 자, 잡은 다음에 보기 문제를 먼저 보죠. 그런 다음에 감상으로 적절한 거, 적절하지 않은 게 나온다면 여기에 선택지를, 여기에 있는 선택지를 일단은 확인하고, 이걸 가지고 먼저 본 걸 가지고 선택지에서 지울 수 있는 걸 지우고, 못 지운다면 어쨌든 남은 선택지를 이제 찾으러 가는 거예요. Find. 그러면 찾으러, 찾으러 눈으로 찾으러 가면서, 원래는 이런 문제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이제 찾으러 가면서 만약에 가가 나온다면 가단락 읽고 답을 찾고, 기역 의미가 있으면 이 단락, 이 문장 앞뒤 끝나고 나서 바로 답을 찾는 방식으로 제일 먼저 순서는 이 보기 문제를 풀어라. 그 다음에 이 문제에 가서 선택지를 확인해라. 그런 다음에 지문으로 독해하라. 왜? 지문 독해할 때 우리 머릿속에는 핵심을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선택지가 있는지 없는지 찾으러 간다. 그리고 특정한 단락을 물었다면 읽고 나서 바로 가고, 특정한 문장을 묻는다면 바로 가는 거. 이게 어, 현대소설, 고전소설 풀어가는 방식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일일이 어떤 작품이 나올지 무식하게 Ebs 나온다고 암기하고 뜻풀이하고 정리하는 그런 수고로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올바른 문학 접근 방법입니다. 왜? 문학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을 그대로 묻는 내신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교육청은 잘 내지는 못했지만 제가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자, 그럼 먼저 문제 푸는 순서가 보기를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숙향전을 전혀 몰라도, 또 숙향전을 알더라도, 아, 이 지문에서만큼 요번에만큼은 이 안에서 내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 보기를 잘 읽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보기를 참고해서 윗글을 읽으라는 말은 보기의 범위 안에서 윗글을 보라니까 이것은 보기가 중요한 거예요. 보기가 논리적 기준 범주가 되는 거예요. 그럼 숙향전은 다양한 환상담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환상담의 구성에는 여러 가지 서사 전략이 담겨져 있다. 어, 그러면 난 숙향전은 모르겠지만 여긴 다양한 환상 이야기가 나올 거야. 근데 이 환상 이야기는 여러 가지 전략으로 서술되어 있을 거야. 여러 가지 환상이니까 여러 가지 전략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가령 동일한 시간에 특정한 공간에서, 한 공간에서 인물들이 각각 겪은 환상 체험을 제시하여 그 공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서로 다른 입장에서 이해하게 된다. 그러면 동일한 시간인데, 시간은 잘 보세요. 요즘 이런 게 추세가 이렇게 나와요.
내용 안 나와요. 동일한 시간이란 범주에서 특정한 공간에서 또 어떤 특정한 한 공간에 동일한 시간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인물들이 각각 환상 체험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각각이란 말은 X도 환상 체험을 하게 되는 거고 Y도 환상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환상 체험을 제시하여 그 공간에서 일어난 일들을, 요 공간에서 일어난 일들을 서로 다른 입장에서 각각의 입장에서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자, 그러니까 요즘은 보기를 잘 읽어야 되는 거지 문학 소설 줄거리 암기하고 있어는 이걸 풀 수 없는 거, 이건 상관이 없죠. 아무 상관이 없죠. 줄거리 내용 뜻풀이하고. 이를 위해서 서술자는 공통적인 서사 장치로 활용하여 인물들이 비현실적인 공간에 들고 나도록 한다. 어, 이 공간이 같이 연결시켜요. 이게 비현실적인 공간인 거예요. 여기에 인물들, 그러면 서로 다른 인물인데 두 인물들이 비현실적인 공간으로 들어오는데 이 들어올 때 들어오게끔 드나들게 하는 공통의 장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 공통의 서사 장치는 뭔지 모르지만 선택지를 보다 보면 그게 바로 꿈이라는 걸 알게 되죠. 서로 다른 인물 논리요. 아직 몰라. X라는 인물과 Y라는 인물이 공통으로 꿈을 꾸게 되는데 그 동시간에 꿈을 꾸는데 동시간에 동일한 비현실적인 공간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비현실적인 공간에 들어가서 각각 이 환상체험이잖아요. 요거들에 대한 이해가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요 얘기죠. 인물들의 체험에 동일성이 나타나도록. 그러니까 요게 들어가서 비현실로 들어와서 꿈속으로 똑같이 드-, 꿈을 가지고 들어와서 동일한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동일한 체험. 이렇게 진술하고 인물들이 겪은 사건을 대응시킨다. 그러면 동일한 체험을 하는데 이 둘이 서로 각각의 동일한 체험을 하지만 비현실 공간에서 그것들을 서로 서로 다른 그 동일한 걸 경험했지만 그것들을 서로 연결한, 연결한다. 그래서 서로 다르게 느낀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이러한 환상 체험은 현실 세계에서의 일, 일들을 예고하는 기능도 한다. 어, 요 꿈속에서 이 경험한 것들은 아, 앞으로 네 현실 이거 할 거야. 현실을 예고한다. 이렇게. 자, 그러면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가져가는데 보기는 좋았는데 선택지가 굉장히 안 좋아요. 수능스럽지가 않아요. 봅시다. 자, 일 번이 답인데 일 번이 답인 이유를 잘못 만들었어요. 자, 숙향이 청조를 보세요. 숙향이 청조를 이선이 부처를 만나는 시 공간적인 배경을 일치시키고 그 만남의 배경을 묘사함으로써 시 공간적 배경을 통해 환상체험의 주요 사건을 암시하고 있다. 그러면 다 맞는 말이에요. 이게 틀린 말이 없어요. 이게 자, 우리가 보기가 나오면 일단은 보기가 나오면 조건부가 있고 이 서술부가 있는데 지금처럼 이 조건부는 아, 숙향이 청조를 만나는 거고 이선이 부처를 만나는 거, 이거는 실제 지문에 있어요. 그러면 이때 만나는 시간과 공간적 배경을 여기 봤더니 동일한 시간, 동일한 시간은 맞아요. 동일한 시간 만났는데 시 공간적 배경을 일치시킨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두 공간이 일치가 돼야 돼. 이선이 비-, 부처를 만난, 숙향이 청조를 만난. 그러면 이거 들으려면 어 같은 공간에 와야 된단 말이죠. 그럼 맞는단 말이죠. 배경을 통해서 환상 체험하는 건 맞단 말이죠. 그러면 이것만 보면은 오, 답이 안 보여요. 이 번 볼게요. 숙향과 이선이 환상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동하는 데에는 두 사람이 각자 잠이 드는 서사 장치로, 그러면 두 사람이 각자 잠이 든다는 건 동일한 공동, 둘 다 꿈이라고 하는 잠이 드는 똑같은 거잖아요. 자, 체험함으로써 숙향과 이선의 환상 체험 간의 관련성, 동일하게 돼가지고 동일한 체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확실히 지울 수 있단 말이죠. 숙향과 이선이 공통적으로 요지에서 화려한 누각을 보고 향내를 맡는 것을 제시함으로써 요지라는 곳에 갔나 봐. 여기 비현실 공간이 요지인가 보죠. 이렇게 같이 보는 연습하는 거야, 논리로. 근데 그 요지가 비현실 공간이니까 화려하니까 이거 화려한가 봐요. 특정한 공간에서 두 사람이 각각 뭐 겪는 체험의 동일성, 똑같이 동일한 것, 동일한 장소니까 맞죠? 그럼 이거는 자, 상제 그 선관에게 이르시되라고, 이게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서술한 것을 상제 전교하시되 서술함으로써, 잘 보세요. 숙향이 관찰자 입장에서 바라본 사건과, 그러면 여기에 있는 한 사람은 숙향인가 봐요. 한 사람은 같이 보는 연습하세요. 한 사람은 지금 뭐냐면 이선인가 봐. 그런데 상제가 똑같이 경험한 게 상제가, 황제가 그 선관에게 이르시되, 그러면 황제가 어떤 선관에게 이른다라고 했을 때 그거는 숙향이 아니잖아요, 선관이. 그럼 숙향이 지금 신선세계로 들어갔으니 어, 상제가 선관에게 이른다면 황, 숙향이 황제가 어떤 선관한테 뭔가 말하는 걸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관찰자 입장이고, 이선이 당사자라고 하면 상제께서 전교하시되, 상제께서 전달하시되 그 어떤 내용을, 그걸 누구한테? 바로 자기한테. 그래서 이선이 당사자로서 겪는 사건을 대응시키고 있다. 똑같은 사건인데 나는 지금 숙향은 환상세계 동일한 공간에서 누구한테? 이선이라는 선관한테. 나는 이선인지 모르는 거야. 숙향이 그걸 어, 황제가 전달하는 걸 바라보고 있고, 근데 똑같이 그때 상제한테 어, 선관인 이퀄 이선이 직접 얘기를 듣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같은 이야기죠. 예, 대응시키고 있다. 숙향이 환상 체험하는 과정에서 상제에 의해 현실 세계에서의 숙향의 수명, 자손, 복록 등이 정해지도록 제시함으로써, 맞는지 모르겠지만 환상 체험을 통해 현실 세계 일들을 예고하겠지. 자, 숙향이 현실 세계에서 이 정도로 살아라.
이 정도 자손을 낳아라, 이 정도 복을 받아라. 그럼 이거 확실해진 거죠. 그럼 이것도 확실히 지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다 맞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논리상 야, 안 좋은 문제지만 다 맞는 경우는 이 조건부가 틀릴 수 있다. 그래서 조건부가 틀리는 안 좋은 문제죠. 수능 이렇게 내지 않거든요. 그랬을 때 어쩔 수 없이 지문으로 가봐야 돼요. 그러면 청조 표시가 되는 거 봤더니 청조가 지문으로 가보면 꿈에 들어가기 이전이에요. 비현실 들기 이전. 꿈 이전에 청조를 만나서 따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부처는 이제 꿈에서 만나는 거고 꿈속에서 부처를 만나는 거예요. 이게 만나는 시공간의 배경을 일치시킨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요런 게 좀 안 좋은 문제로 조금 안타깝죠. 그래서 여기 보면 청조. 하루는 할미 집에 온 다음 해 삼월 보름에 할미는 술 팔러 가고 낭자홀로 초당에서 술을 놓고 있는데 청조가 날아와 매화가지 앉았거늘 앉아 울거늘 낭자가 묻기를 저 새도 나처럼 부모를 여의었는가? 어, 동일시하는 거죠. 감정이입해서 어찌 혼자 우는가 하고 눈물을 흘리다가 홀연 절더니 이제 잠이 드는 거죠. 잠들기 전에 만나는 거니까 이건 현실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부처 음. 자, 삼월 보름에 대성사에 올라가니 몸이 권하여 졸려 난간에 의지하여 잠깐 잠에 들었더니 꿈에 부처가 와. 꿈속에서 보는 부처죠. 여기는 비현실 공간에서 오늘 서악모가 요지에서 잔치하니 이렇게 된 거죠. 가자라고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조건부로 완전히 틀리게 만든 안 좋은 보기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능은 이렇게 내지는 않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쨌든 우리가 이걸 보고 윗글과 아, 보기와 이거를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런 다음에 음, 푸는 방법, 여기 이제 여기 적절하지 않은 거, 그럼 이제 여기에 있는 걸 가지고 여기를 지워보는 거예요. 이선은 요지에 다녀온 후 숙향을 보고 싶어 한다. 무조건 맞을 거예요. 둘 다 공통적으로 간 게 요지잖아요. 그러면 요지에 이선도 갔고 숙향도 갔단 말이죠. 그러면 얘가 봤을 때 얘네들은 어쨌든 둘 다 다녀, 다녀온 후 숙향을 보고 싶어 하는지 논리상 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보고 싶어야 될 거예요. 숙향은 부모와 만나고 싶은 마음의 청조를, 그러면 되겠죠. 요것도 지울 수 있겠죠. 아까 뭐 청조 따라서 들어가는 거, 청조도 부모를 여의는가 이렇게 되니까 숙향은 청조의 자신의 처지를 투영, 어, 부모 여인 거 똑같은 말이죠. 숙향과 이선은 모두 서악모의 집의 규모에 압도되었음을 모르겠어요. 서악모의 집 바로 요지에 갔을 때, 근데 앞에 선택지에 보면 굉장히 화려함이라고 돼 있죠. 그럼 화려함에 분명히 놀라야 될 거로 보여요.
이선은 마음이 석연치 않음에도 서강모 잔치에 참석했다. 아까 좀 전에 읽었죠? 석연치 않음이 아닌 거죠. 자, 어쨌든 바로 답을 못 찾아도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요거 확인하러 갔더니 바로 보이죠? 꿈에 부처가 와서 요지에 잔치하니 그대로 나를 쫓아 구경이나 하자꾸나 하고는 이선이 매우 기뻐하면서 여기에 가는 거죠. 그래서 자, 이것도 지문 가야 되지만 자, 역시 푸는 방법은 푸는 방법은 먼저 보고 못 지워도 되니까 이 보기 문제랑 선택지를 가지고 지울 수 있는 만큼 지우고 그 다음에 의심이 되는 부분을 가서 전체 읽으면서 찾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읽지는 않을게요. 자, 그 다음에 기역이면 기역 부분만 가면 돼요. 기역 부분만 갔더니 자, 이는 월궁 항아에 행차하라. 항아가 숙향을 보고 말하네. 반갑다 소하야. 그러면 원래 이제 얘가 천상에 있는 인물이었나 봐. 그 항아가 숙향의 원래 이름이 소하인가 봐요. 논리상. 이 작품 몰라요? 인간 세상에서 고행을 얼마나 겪었는가. 그러면 인간 세상에서 얘가 고행을 겪었은 걸 알고 너 이제 인간 세상으로 내려온 게 숙향이네. 근데 다시 꿈을 통해서 비현실 세계인 천상의 세계로 간 거네. 최인호 이론을 보면 이게 나오거든요. 원리 보면 고전소설에서 꿈이 나온다. 이렇게 애정소설이 나온다. 그러면 이 인물이 꿈속으로 들어가서 꿈속에서 자신의 신분이 원래 뭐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어떤 조력자가 날 것인지 다 안다고 제가 문학의 정석 이론에서 다 설명드렸거든요. 이게 꿈이 나오는 역할이라고 제가 한 얘기가 그대로 다 있어요. 그러니 벌써 같이 천상에 있던 친구가 벌써 얘가 쫓겨 내려가서 고행을 얼마나 당했는지 알고 있잖아. 그래서 나를 쫓아 들어가 요지의 경치나 보고 가거라. 이 화려한 경치를 봐라. 숙향이 따라 들어가니 으리으리하더라. 놀라는 거죠. 됐죠? 어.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 월궁항아는 뭐 알고 있는 거죠. 숙향이 현실 세계에서 고생을 했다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A부터 C로 가장 적절한 겁니다. 요것도 그냥 답만 딱 한번 볼게요. 너무 쉬우니까. 대추 같은 과일 인물로 하여금 자신이 접하게 되는 주변 인물들을 알아볼 수 있게 해준다라고. 그럼 A, 그 부만 가는 거예요. C. 자, C를 보면 C가 어딨노? C. 자, 너무 으리으리하여 또 놀래고 있죠? 동서를 분별치 못할까 하나이다. 부처 없고 소매 안에서 대추 같은 알을 주, 과일을 주며 이것을 먹으면 자연 알리라 하거늘 선의가 받아 먹으니 전생하던 일이 어제 같고 모든 성관들이 전에 친하던 벗일래라 새로이 반가운 마음을 금치 못하여 부처께 사례하니 등등등. 모든 성관들의 주변에 있는 성관들이 다 자기 친구랑 이제 알아보게 되는 거죠. 이런 건 단순히 뜻풀이가 되니까 너무 쉬운 거죠. 문화 이렇게 내면 안 되는데 알게 됐다. 이렇게. 그럼 고전 소설이 다 끝나버렸어요. 단순하죠? 이렇게. 그래서 보기 조건은 좋았는데 정답을 만드는 과정이 썩 좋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여집니다.